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은퇴전략가 김동석입니다.
네, 어느덧 이제 이천이십 년이 한 달이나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이 된 만큼 더 많은 은퇴자들이 나왔고 은퇴자들의 고민이 더 많아질 것 같은데, 아, 이 쥐의 해, 우리가 어떻게 은퇴 전략을 짜야 될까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쥐가 보면 있잖아요.
네.
우리가 뭐 실험하는 데도 많이 쓰이지만 요 녀석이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아, 그쵸. 일 등 했잖아요.
올해 쥐의 해, 쥐의 해 생각하는 은퇴 전략.
네, 네. 네. 네.
이거 G, mouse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영어의 약자를 땄는데 보면 하나씩 풀어볼까요?
네.
첫 번째 이제 이 M, money잖아요. 뭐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다.
네. 네.
그런데 일단 뭐 은퇴할 때 여러분 기본적으로 어떤 분들 만나보면 은퇴 생활비 물어보면 막막해요 이러면서 혹시 자네 그 국민연금 얼마 받는지는 계산해 봤나?
네.
아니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기 은퇴 연도를 따다다닥 넣으면 예상 국민연금 얼마 받을 수 있다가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내가 꼭 그때 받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늦추면 늦출수록 더 쌓이잖아요.
음, 네.
이걸 좀 적절히 해서 소득 중심으로 내가 돈을 어느 정도 필요한지에 따라서 기간을 좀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좀 부족하다 그러면 조금 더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어, 두 번째 이제 직업입니다.
네.
Occupation.
네.
예, 두 번째 일자리는 어, 은퇴 이후에는 많은 돈을 벌려고 하기보다는 가능하면 내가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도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 파트타임 잡이라도 움직여서 어느 정도의 내 용돈 정도의 돈을 번다.
네. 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제이의 일자리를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 아, 내가 아니야. 최소한 칠십 대까지는 현역처럼 왕성하게 일을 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실 그런 일자리를 찾기도 어려울 뿐더러 혹시 찾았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은퇴 이후에는 사실 이제 백 세 시대라고 누구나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쩌면 한 팔십, 뭐 미국이나 선진국 같으면 구십이신 분들도 일을 하시거든요.
네.
이제 미국의 은퇴자들 찾아보면 그 일을 보면 이게 돈이 아니에요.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장난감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거든요.
음, 네.
그게 이제 은퇴 공동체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을 통해서 내가 조그마한 소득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쥐가 그렇게 큰 욕심을 내진 않잖아요.
네. 네.
그죠?
네, 그쵸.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세 번째 U는 이제 unity.
네.
이게 관계인데, 어, 저도 요즘 가끔 그런 사람들 만나는데, 한 몇 달 만에 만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 요즘 김 선생님 뭐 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저의 아이디어나 저의 컨텐츠만 뽑아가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아, 네.
이게 좀 관계가 깊어져야 되는데, 이게 은퇴를 앞두면서의 관계는 좀 진짜 나와의 어떤 결속력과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관계를 좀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실제로 일본이나 뭐 유럽 같은 경우도 보면 은퇴자들이 가장 어려운 게 돈이 아니라고 해요. 돈은 대부분 좀 어느 정도 있는데 문제는 만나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공동체로 뭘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우리 은퇴학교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위주로 어떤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인간관계나 이런 걸 유지하고 살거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음. 음.
실제 우리가 아파트 살면서는 앞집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안 되고 정말 이제 은퇴에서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항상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의 결속력을 유지하는 게 좋겠다.
네. 네.
어, S 스터디는 우리가 백 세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사실 이제 은퇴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어르신들 입장에서 제일 아, 나 죽을 때까지 이 병 걸리면 안 돼 하는 게 치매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치매 예방으로 우리가 뭐 고스톱 치라고 하잖아요. 내일 모레 명절인데 <laughs> 고스톱 치는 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좀 책이나 뭔가 이런 것들을 좀 해서 공부를 꾸준히 하시는 것도 뭐 어학도 괜찮고 계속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뭐 우리 여성분들은 뭐 자수 놓는 것부터 시작해서 뜨개질 하는 거 이렇게 힘들지 않게 어울려서 사람들하고 소위 말해서 수다 떨면서 공부하는 거, 또 인문학 스터디 같은 걸 해보는 거, 또는 뭐 영화 같은 걸 보고서 같이 토론을 해보는 거, 이런 다양한 공부를 이제 우리가 뭐 대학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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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은퇴 이후는 내 삶을 좀 풍요롭게 만드는 공부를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꾸준히 평생 한다는 개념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게, 자꾸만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이게 우리가 뭐 학위 따려고 하는 공부 아니잖아요.
네. 네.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이제 엑서사이즈 건강이잖아요.
네.
건강 우리가 계속 뭐 건강 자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은퇴하기 전부터 하던 운동을 은퇴 이후에 딱 끊지 말고, 아 그때까지는 아니야, 이거 나 직장생활의 일환으로 <laughs> 운동해서 하지 마시고 은퇴 이후에도 꼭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넣어놓고 꼭 이렇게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면 아마 이 지유의 마우스가 던져주는 은퇴 전략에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마우스, M 자금, 머니, 머니예요.
음. 머니.
돈, 네. Occupation, 이제 일자리, 그리고 unity, 이제 결속된 관계, 네.
일. 네. 네. 관계. 네.
스터디 해서 배움, 그리고 exercise, 운동.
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소개드렸고요.
네.
어, 이 마우스는 이제 저희가 이제 기사를 보고서 여러분께 너무 되게 재밌어서 소개를 해드린 차원에서 이제 소개를 했, 했습니다.
네.
이 마우스를 잘 기억하시고요. 네.
우리 그 경자년 쥐해라고 하잖아요.
네.
하얀 쥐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검은 쥐가 아니고 하얀 쥐, 밝게 빛나는 마우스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네. 아, 또 하얀 지 하시니까 또 실버가 또 생각나네요. 네.
<laughs> 그러죠.
<laughs> 네, 그래서, 네.
아, 네.
실버 세대들이 전성하는 이천이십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네.
네. 너와나의 은퇴학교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은퇴 전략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